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삭슬, 삭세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나눔 제목은 연약한 죄인인 나입니다. 나의 말이 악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니 죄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악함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지만 그렇다고 이것이 화살이 되는 나의 말들을 정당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 화살을 받는 누군가는 상처를 받기 때문입니다. 말이 위로가 되고 회복의 씨앗이 되기도 하지만 십칠 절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내 말은 이 말씀의 말과 더 가깝습니다. 실수할 때마다 죄인의 모습이 발견될 때마다 고백하게 됩니다. 내게는 소망이 없음을, 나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그분이 금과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시듯 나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나는 주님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또한 심판자로 오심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죄인인 것과 구원받았음이 사실이듯 심판도 회복과 기쁨도 사실입니다. 그 사이에서 오늘도 나는 말로 죄를 짓고 성급함으로 실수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말로 연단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내 모습은 언제나 이렇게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이건 역시 감사합니다. 그만큼 내겐 주님이 간절하니까요. 아멘. 감사합니다.